2025 토리노 세계대학 경기 대회 쇼트트랙 여자 1,000m 예선 경기입니다. 2조에 서희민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고요. 3번 레인에 배정을 받았습니다. 자, 서희민 선수 1,500m 은메달 그리고 어제 500m에서 동메달 차지를 했고요. 이번 1,000m에서도 메달을 적립을 할수 있을지. 지켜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빠르게 스타트 해보는 서희민인데요, 선행 작전을 가져온 것으로 보입니다. 자 헝가리 선수가 한번 나옵니다. 자 지금 서희민 선수를 보시면 앞 선수와 거리를 두면서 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어, 무조건 갖다 대야 되는 것만 아니라 그렇게 거리에 여유를 두면서 나중에 추월할 때그 거리를 좁히는 탄력으로 나가는 어, 슈트트랙 기본 작전중의 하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처럼 지금 저 거리 차이를 줄이면서 탄력을 받아서 선두로 나가는 기본적인 형태의 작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두로 올라섰고 1번 선수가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간혹 저렇게 거리를 좀 벌려서 가는 게 불안하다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계신데, 아주 기본적인 작전 중에 하나라는 거 알고 계시면 보실 때 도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코너고요 자 여성 연기 아주 가볍게 전액 레이스로 잘 끝냈습니다 자, 선행작전을 가져와서 잘 해내줬고요. 이 추월을 할때 어, 너무 앞선수가딱 붙어 있으면 어, 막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리를 두면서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대로 1위로 준준결승에 진출하는 서희민 선수입니다 2015 세계 대학 경기 대회 여자 1000m 예선 7조 경기입니다 한국의 김길리 선수가 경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김길리 선수 지금 출전한 개인전 아니, 아니죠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주 최민정 선수가 어, 지난 2 3년 대회에 나와서 혼성계주를 제외한 모든 종목에서 금메달을 차지했었는데요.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김길리 선수가 그 계보를 이어서 최민정 선수의 기록을 넘을 수 있을지 한번 보시는 것도 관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최민정 선수는 이제 혼성계주에서 어, 아쉽게 메달을 차지하지 못하면서 모든 종목 전관왕을 차지하지 못했었는데요. 김길리 선수는 어제 혼성계주도 금메달을 그 차지를 했었고 이제 이 종목 3m와 여자계주 금메달을 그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김길리 선수도 선 선한 플레이를 가져온 것으로 보이는데요. 서희민 선수와 마찬가지로 지금 앗선수와 거리를 두면서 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속도 점점 올리고 거리를 서서히 좁혀가면서 이제 추월 각을 한번 볼것 같습니다. 자, 아웃으로 나갑니다. 네, 가볍게 올라섭니다. 자 그대로 들어오면서 마지막 한 바퀴. 자 가볍죠 거리 차이가 많이 나고 있습니다. 자큰 인들이지 않고 예선전을 잘 마무리했습니다. 자, 최민정 선수를 이을 어, 한국의 차세대 에이스, 네, 진선이 코치고요 자, 과연 최민정 선수의 기록을 갈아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날인 만큼 1000m 경기와 여자 계주 경기 잘 해주길 바랍니다. 아마 본인도 어, 정관왕을 목표로 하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1위로 준전결승으로 진출하는 김길리. 자, 오늘은 첫째 날, 둘째 날과 달리 건중들이 좀꽤 나와 있습니다. 자, 다음 8조 경기. 한국의 김건희 선수가 경기를 펼치겠습니다. 자, 김건희 선수 어제 500m에서 레이지를 하다가 넘어져서 500m 종목은 아쉽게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1000m 경기는 결승까지 가서 메달을 거머쥐길 바라보겠습니다. 고, 1500m에서는 동메달을 차지했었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중간에 뛰어서 시작을 하는 김건희 선수. 자, 헝가리 선수가 선두로 나서 봅니다. 네, 폴란드 선수 인코스 추월을 하려고 했지만 모자랐고요. 자, 속도가 한 단계 올라, 올라갑니다. 자, 지금 중간에 끼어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혹시나 다른 선수들이 넘어질 때 휩쓸리지 않도록 조심해야겠고요. 김민정 코치의 모습. 자 이제 가면 나머지 세 바퀴 남은 상황입니다. 자 인코스로 올라서나요? 네. 안전하게 갑니다. 자 지금 선두 속도가 많이 빠르지 않거든요. 자 인코스로 두 계단을 올라섭니다. 자 속도가 엄청나죠? 자, 어제 아쉽게 넘어졌던 것을 절치 부신. 진중결 계승으로 진출합니다. <목소리> 더 중간에서 잘 해줬고요. 인코스로 두개단 올라서는 모습을 네 여기에서 아 순간적인 힘으로 올라섰습니다. 네 1위로 준준 결승에 진출하는 김건희 선수입니다. Kim John Hee of Korea <laughs>